안녕하세요. 주식언니 라일리입니다. 시월 삼십일일 목요일장이 끝났는데 오늘도 지수 한번 살펴본 뒤에 내일 보면 좋을 세 가지 섹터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삼성이 이제 시장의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급락하며 떨어졌고, 코스닥은 그래도 뭐 이거 뭐 그렇게 급락을 하진 않았는데 뭐 아침에 좀 떨어지는 듯 하다가 회복하는 모양새로 끝이 났고, 코스피 역시 이제 급락하면서 떨어진 뒤에 한 번 더 축 빠졌다가 회복하는 듯 하였으나 장 막판에 다시 힘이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봉으로 봤을 때도 어 지금 현재 안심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십일선 터치하고 내려왔기 때문에 금요일에 회복해주지 않으면 이 하락세가 계속 육십일선 터치 터치하면서 내려가는 흐름 이어지고 있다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지지 받으려고 하면 사실 이천오백오십 포인트 지지를 받아야 되는데 여기 오늘 살짝 터치는 했거든요. 내일 여기 지지 받고 좀 여기만 딱 지지만 해줘도 뭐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아래로 떨어지면 하락세가 계속 이어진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가 이렇기 때문에 코스닥도 당연히 안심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고요. 어, 둘은 함께 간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코스피가 돈이 훨씬 더 크잖아요. 그래서 코스닥 부분도 매매를 하시려고 하면 이 부분은 유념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수가 이러다 보니까 종목들이 조금 자리가 어, 예쁜 종목이 없다는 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오늘 무료방에는 어디까지 가야 돼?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무료방에는 디에스 단석 추천드렸었고, 그 브이아이 이상 급등을 했죠. 네, 이거 그래서 여기 보시면 디에스 단석, 그래서 이렇게 브이아이 터치까지 하면서 강한 모습을 오늘 보여주었습니다. 개별 이슈가 있으니까 참고하실 분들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무료방 오는 방법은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 저출생 관련 주들입니다. 아무래도 어, 차트가 좋지 않다 보니 괜찮은 종목 찾기가 상당히 어려웠는데, 그렇게 이제 다 제 관종들을 뒤지다가 어, 조금 괜찮은데 싶어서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제로투세븐이 현재 조용히 육십일선 위로 올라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전에 육십일선을 굉장히 넘게 어려워했는데 올라간 만큼, 그리고 요즘에 계속해서 기사는 나오고 있어요. 어, 종목이 빵 터지지 않을 뿐 기사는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게 좀 중앙에너비스처럼 남들 조용할 때 사두면 오르는 그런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담아두시기 괜찮다 싶어서 소개를 해드리고, 전체적으로 차트도 다 나쁘지는 않아요. 아래쪽에서 이제 반등하려고 이렇게 늘렸다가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중에선 당연히 이 세 가지 중에는 육십일선 위로 올라선 제로투세븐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도 기사가 나고 가면 윗꼬리 굉장히 잘 달기 때문에 미리 조금씩 담아보시는 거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반도체입니다. 어, 어제 단종으로 드렸던 반도체이기도 하죠. 피델릭스, 에이직랜드 둘 다 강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어제 드렸던 종목들이 다 상승이 나왔는데 뭐 특히 피델릭스나 그 다음에 뭐 에이직랜드 뭐 이렇게 브이아이 가면서 상승했고, 그 중에 에이직랜드 같은 경우는 오늘 로제 반에서 매도한 종목입니다. 가지고 있다가 오늘 상승에 매도를 했어요. 그래서 반도체들이 좋은데 수급이 잘 들어오고 있어요. 삼성과는 별개로 뭐 전체적으로 연기금 사모펀드도 테크윙에 들어왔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수급이 잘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 반도체 쪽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는 뭐 서울반도체가 현재 자리가 상당히 괜찮아져서 여기까지 언급을 하고, 마지막으로 엔터 음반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림어스 컴퍼니, 와이지 플러스, 삼화네트웍스가 있고요. 아파트 열풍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 열풍이랑 더불어서 와이지에서 이제 지디 어, 개, 개인 종목이 나왔죠. 그러면서 아니, 노래가 나왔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힘입어서 음반, 음반 전체적인 시장이 활기가 다시 한번 시장에 돌 수 있는 딱 타이밍인 것 같아서 가지고 왔고요. 어, 전체적으로 차트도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지니뮤직, 삼화네트웍스, 와이지 플러스, 드림어스 컴퍼니 전체적으로 아래쪽에서 반등 나오고 있는 흐름이라 사실 요 세 가지 중에선 제가 음반이 가장 좋다 이렇게 언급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 지금까지 아파트 터지고 나서 뭐 와이지 플러스 이렇게 갈 때도 어, 다 내일 관종으로 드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 뭐 위험하니까. 근데 이제 눌렸기 때문에 요새는 좀 담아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 중에서 가장 좀 긍정적인 건 삼화네트웍스 차트가 가장 좋긴 합니다. 오일선 위로 올라준다고 하면 천육백 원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지니뮤직도 이십일선 넘어가서 오일선 돌파 봐야 될 것 같고, 차트가 전체적으로 되게 비슷한 흐름을 가지면 돈이 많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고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데, 어, 이런 거 면에서 괜찮다 언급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좋은 차트는 음반, 반도체, 저출생 이렇게 세 가지 순으로 괜찮아서 음반은 꼭 관종에 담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저녁 되시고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라일이었습니다.